다루의 맛겜 맛겜.
그레이색이야, 그레이색.
아, 출발. 예.
잠깐 일로 와봐.
약간 이 지...
식빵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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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예.
자, 우리 작전을 짜야 돼.
예, 예, 예.
내가 널 고용한 거잖니, 식빵아?
네, 예, 예.
어, 너는 오늘 일 일 알바야, 일 일 알바. 알겠지?
아, 제가 알바예요?
있잖아, 저기 가면은 혼자 나를 수 있는 게 있거든?
예, 예, 예. 예, 예.
일로 따라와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예, 예, 사장님.
들어와봐, 들어와봐.
<laughs>
혼자 나르는 거 있지? 그거 좀 날라와. 나 여기 트럭에 가 있을게.
예, 알겠습니다. 이, 이거, 이거, 예, 예, 이거 이렇게요.
일로와. 여기다 딱 놔봐, 딱 놔봐. 딱 잘 놔. 여기 구석에 놔!
예.
구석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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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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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석에 잘 놔! 잘 놔. 그렇지. 나, 자, 가, 가.
네.
일로 와.
식빵 나왔어.
자, 그리고 요거, 요거 전자레인지.
네. 전자레, 아, 저, 어디냐. 아, 이거요?
전자레인지 들어! 전자레인지.
예, 사장님, 예, 예.
코드 잘해! 코드! 그거 우리 물어줘야 돼.
네, 네, 네.
따라와, 따라와. 아, 얘 일을 못하네.
아, 예, 예, 예.
아, 야! 너 일장에서 까, 그거. 자, 안쪽에 넣어, 안쪽에!
예, 예, 사장님. 예, 예, 예. <laughs> 사장님, 여기 있어요.
야, 너 식빵을 넣었다. 야, 너 식빵을 넣었다.
식, 식빵 흘렸다.
야, 일로 와봐. 너, 너 똑바로 해.
아, 사장님! 사장님, 너무 아파요.
일로 와봐. 똑바로 안 해?
사장님! 아! 사장님!
똑바로 하라고!
사장님!
똑바로 하라고!
사장님! 왜 때리세요?
따라와.
사장님! 저도, 저, 저도 귀한 집 자식 아직 아들이라고요.
야, 화장실에 있는 것 좀 들어봐. 화장실. 나 못 들어가겠어. 더러워, 여기 좀.
들었습니다, 사장님.
뭐하니? 빨리 날라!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이거 그냥.
네.
야, 딴 거 날라.
<laughs>
나한테 왜 오니? 짐 이렇게 많은데 빨리 해.
사장님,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잠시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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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이거 도와줘야 되잖아, 이거. 아, 나 도와줄게, 이렇게.
사장님, 근데 저 인성이 안 좋으시네요.
너 지금 네 개 날랐냐? 네 개? 야, 사회에 인성이 뭐가 필요해?
빨리 빨리 화나신 것 같아요, 사장님.
돈이 최고야, 돈이.
사장님, 사장님, 저 사장님, 저, 저 드릴 말씀 있어요, 사장님.
너 일로 와봐. 안 되겠다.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이거 트럭, 이거, 이거.
저, 사장님, 잠시만, 드릴 말씀 있어요.
너 이거 트럭 무슨 색이야? 이거 무슨 색이야? 여기 쇠 색깔 무슨 색깔이야, 이거?
이거 회색이 회색.
그레이색이야, 그레이색.
<laughs> 그래.
그레이색이야. 그레이색, 그레이색. 야, 이 그레이색이야. 그레이색이야, 이 그레이색. 야, 이 그레이색이야.
아, 그레이색이구나.
회색, 회색.
아, 예, 예, 예.
그레이색이야, 이거.
아, 사장님.
빨리 가. 빨리 날아와.
사장님, 그레이, 아, 그레이색이군요. 사장님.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그걸 둘이 나르는 거 아니야, 둘이.
<laughs> 식빵 탔다, 식빵 탔다.
야, 이 그레이색이야.
사장님.
야, 이 그레이색이야. 이 그레이색이야, 이거. 식빵 탔다, 이 그레이색이야, 이 그레이색이야.
아, 더러워서 일 못하겠네. 일로 와봐요. 야, 이씨.
오, 식빵이 더. <laughs>
야, 이 그레이색이야.
더러워서 일 못하겠네.
야, 이, 야, 이 그레이색이야.
야, 더러워서 일 못하겠네.
야, 이 그레이색이야. 야, 이 그레이색이야. 야, 이.
그레이색이야. <laughs>
하지마, 오늘 하지마. 야, 야, 나르지 마. 나, 나르지 마. 이사고 나르지 마.
아, 더러워 못하겠네.
이거 피브이피, 피브이피 게임인가?
나르지 마, 나르지 마. <laughs> 나르지 마. 나르지 마.
<laughs>
그만해, 그만해. 그만둬. 나 이거 안 해. 나 너랑 안 해.
사장님.